겨울철 고혈압 환자가 비율이 약 삼십삼 점 사 퍼센트 정도 되고요. 여름철 고혈압 환자는 이십삼 점 팔 퍼센트라는 거예요. 아. 자, 이상하죠? 십 퍼센트가 차이가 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여름철에는 혈압이 정상이었다가 자기도 모르게 겨울철이 되면 고혈압으로 된다는 사람이 이렇게 많다라는 겁니다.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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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겨울철에 혈압 더 잘 체크하시고 잘 관리하셔야 된다는 거죠.
음.
자, 혈관 관리를 위해서는 혈당과 혈압을 이제 잡아야 한다고 하시는데요.
맞아요.
한방과 양방이 추천하는 혈당과 혈압 잡는 식재료. 예, 뭐가 있을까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 오늘 뭐 사이가 좋아 보이기도 하고 <laughs> 팽팽해 보이기도 하고. 자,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뭐지?
네.
아, 천연, 천연소금.
양방에서는 천연소금, 한방에서는 천연 설탕.
천연설탕.
설탕.
너무 극과 극 아닌가요, 지금?
여러분들 사실 그 밥상을 우리가 바꿔보자라고 했을 때
음.
음.
굉장히 어떻게 보면 광범위하잖아요. 그런데 음. 이거를 천연 설탕으로도 충분히 맛을 내면서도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렇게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죠.
네.
해야죠.
근데 음. 고혈압엔 또 이 나트륨, 예, 이 염분, 이 소금이 바로 악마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정말 안 좋죠. 이 소금에 나트륨이 많이 들어오면, 몸에 많이 들어오면 혈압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게 이제 혈관벽에 압력을 줍니다.
음.
음.
그러면서 혈관을 자꾸 망가뜨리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혈압이 있는 분들은 당연히 저염식을 하셔야 됩니다.
음.
문제는 저염식이 맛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이것을
맞아요.
<laughs> 진짜 맛이 없어.
그게, 그게 문제예요.
맛있으면서도 저염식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노하우라고 볼 수 있죠.
재미에 감동을 더하다. TV조선.